나폴레옹이라는 인물의 더 깊은 심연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섹션은 그의 파란만장한 여성 편력과 사랑에 대한 집착, 그리고 인류 역사를 바꿀 뻔했던 이집트 원정에 숨겨진 비극을 다룹니다. 나폴레옹, 당신이 몰랐던 진실 제이 부. 자, 이제 나폴레옹의 인간적인 고뇌가 가장 깊게 배어있는 곳, 바로 그의 사랑과 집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나폴레옹에게는 평생을 따라다닌 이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조제핀 드 보아르네입니다. 사실 조제핀은 나폴레옹보다 여섯 살이나 연상이었고 이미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두 아이를 둔 미망인이었습니다. 당시 사교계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그녀에게 코르시카 출신의 촌뜨기 군인이었던 나폴레옹은 처음엔 그저 이용하기 좋은 대상일 뿐이었죠. 하지만 나폴레옹은 달랐습니다. 그는 조제핀에게 첫눈에 반해버렸고 전장에서도 매일같이 불타는 사랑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편지들의 내용이 참 묘합니다. 당신의 체취가 그립소, 당신의 모든 결점조차 사랑하오라는 식의 고백은 기본이었고 때로는 질투에 눈이 멀어 광기 어린 비난을 쏟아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조제핀은 나폴레옹이 이탈리아 원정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동안 파리에서 젊은 장교들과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이 보낸 열정적인 편지들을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이 촌스러운 남자가 쓴 것 좀 봐라며 비웃기까지 했죠. 나폴레옹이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어땠을까요? 그는 분노했지만 동시에 그녀를 버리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외도 사실이 알려질까 봐 전전긍긍하며 더 큰 권력을 쥐어 그녀를 무릎 꿇리려 했습니다. 정복자 나폴레옹이 유일하게 정복하지 못한 영토, 그것은 바로 아내 조제핀의 마음이었습니다. 결국 황제가 된 후 후사를 위해 그녀와 이혼하게 되었을 때 나폴레옹은 아이처럼 엉엉 울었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그는 죽는 순간까지도 조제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유럽을 공포에 떨게 한 사자가 한 여인의 사랑. 구걸에는 평생을 바쳤다는 사실, 참으로 아이러니한 인간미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제 시선을 옮겨 그의 야망이 가장 빛났으나 가장 참혹했던 순간인 이집트 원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 나폴레옹은 수만 명의 군대와 수백 명의 학자들을 이끌고 이집트로 향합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영국의 인도 무역로를 차단하기 위함이었지만 속내는 고대 정복자 알렉산더 대왕의 발자취를 따라가려는 개인적인 야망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 원정은 시작부터 비극이었습니다. 이집트의 뜨거운 사막 기후는 프랑스 군대에게 지옥과 같았습니다. 물은 부족했고 전염병인 페스트가 군대를 덮쳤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나폴레옹의 냉혹한 사이코패스적 면모를 보게 됩니다. 병세가 심해져 이동이 불가능한 부하들이 생기자 나폴레옹은 군의관에게 명령합니다. 이들에게 치사량의 아편을 먹여 안락사시켜라. 적군에게 포로로 잡혀 고문당하는 것보다 낫다는 핑계를 댔지만 사실은 진격 속도를 늦추지 않기 위한 비정한 선택이었습니다. 군의관이 거부하자 나폴레옹은 결국 그들을 사막에 버려두고 떠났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던 부하를 아끼는 장군의 실제 이면입니다. 하지만 이 참혹한 전쟁 속에서도 그는 기묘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바로 로제타석의 발견입니다.
나폴레옹은 전쟁터에 백육십 명이 넘는 고고학자, 수학자, 예술가들을 데려갔습니다. 나귀와 학자들은 대열의 중앙으로 라는 유명한 명령은 그들을 보호하기 위함이었죠. 이들이 발굴한 로제타석 덕분에 인류는 수천 년간 잠들어 있던 이집트 상형 문자를 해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나폴레옹이 대피라미드 안에서 하룻밤을 홀로 보냈다는 전설입니다. 쿠프 왕의 피라미드 왕의 방에 혼자 들어간 그는 다음날 아침 창백한 얼굴로 기어 나왔습니다. 측근들이 안에서 무엇을 보았냐고 묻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말해봤자 당신들은 믿지 않을 거야. 그는 죽을 때까지 그날 밤의 진실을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과연 그는 피라미드 안에서 자신의 비참한 최후를 본 것일까요? 아니면 시대를 초월한 어떤 계시를 받은 것일까요? 이집트에서 돌아온 나폴레옹은 쿠데타를 통해 권력을 잡고 스스로 황제의 관을 썼습니다. 대관식 날 그는 교황이 씌워주려던 왕관을 가로채 제 손으로 직접 머리에 썼습니다. 신의 권위조차 부정하고 오직 자신의 능력만을 믿겠다는 오만의 정점이었죠. 하지만 그 오만이 싹 트던 순간부터 그의 몰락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은 황제가 된 후 지독한 가족 이기주의에 빠졌습니다. 자신의 형제들을 스페인, 네덜란드, 이탈리아의 왕으로 앉혔죠. 하지만 이 무능한 형제들은 각국에서 반란을 일으키게 만들었고 나폴레옹의 등에 칼을 꽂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특히 스페인에서의 실패는 나폴레옹의 표현대로 나의 몸에 생긴 치명적인 궤양이 되어 제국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의 식습관 또한 그의 몰락에 한몫했습니다. 나폴레옹은 음식을 거의 씹지 않고 오 분 만에 먹어치우는 고약한 버릇이 있었습니다. 항상 소화불량에 시달렸고 이는 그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신경질적인 통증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쟁터에서 식탁보를 치우기도 전에 말에 올라타야 했던 그의 조급함은 결국 무리한 러시아 원정이라는 최악의 선택을 낳게 됩니다. 육십만 대군을 이끌고 동토의 땅으로 들어간 나폴레옹. 하지만 그는 적군보다 더 무서운 적을 만났습니다. 바로 추위와 이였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러시아 원정에서 죽은 프랑스군의 대다수는 총에 맞은 것이 아니라 이가 옮기는 발진 티푸스 때문에 사망했습니다. 영웅의 대서사시 뒤에는 이처럼 끔찍하고 비루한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나폴레옹의 몰랐던 진실 삼 부 예고입니다. 세인트 헬레나 섬의 독살 미스터리와 나폴레옹의 사후 세계, 나폴레옹의 죽음을 둘러싼 피치색 벽지의 비밀, 그리고 그의 유해가 오늘날까지도 논란이 되는 이유. 삼 부에서 나폴레옹의 몰랐던 이야기 대장정 계속 이어가겠습니다.